스마트폰에서 나오는 숙면 방해 광선은 블루라이트. 증상이 없어 침묵의 살인자라 불리는 혈관 질환은 고혈압. 장내 유익균의 먹이가 되는 성분은 프리바이오틱스. 비만도를 측정할 때 사용하는 체질량 지수의 약자는 BMI. 고지혈증의 원인이 되는 혈액 내 지방 성분 중 하나는 콜레스테롤. 에너지 소모 없이 생명 유지에 필요한 최소 에너지는 기초대사량. 노안 예방을 위해 섭취하면 좋은 녹황색 채소의 성분은 루테인. 갑자기 일어날 때 어지러움을 느끼는 증상은 기립성 저혈압. 식사 시 포만감을 느끼기 위해 음식을 씹어야 하는 횟수는 30회. 빈혈 예방을 위해 꼭 섭취해야 하는 영양소는 철분. 채소에 풍부하며 변비 예방에 도움을 주는 성분은 식이섬유. 행복 호르몬이라 불리며 기분 조절에 관여하는 물질은 세로토닌. 활성산소를 제거해 노화를 방지하는 물질을 통칭하는 말은 항산화제. 면역력의 70% 이상을 담당하는 우리 몸의 장기는? 장. 식사 후 혈당이 급격히 올라가는 현상을 무엇이라 하나요? 혈당 스파이크. 혈액 속 포도당 수치를 낮춰주는 췌장에서 분비되는 호르몬은? 인슐린. 미세먼지 차단 효과가 있는 보건용 마스크의 인증 표시는? KF. 혈관 벽에 지방이 쌓여 통로가 좁아지는 질환은? 동맥경화. 노화 방지와 피부 탄력을 유지해주는 단백질의 일종은? 콜라겐. 비타민C가 부족할 때 잇몸에서 피가 나는 질환은? 괴혈병. 장시간 컴퓨터 사용으로 손목 통증이 생기는 증후군은? 손목 터널 증후군. 뼈의 밀도가 낮아져 작은 충격에도 쉽게 골절되는 질환은? 골다공증. 노인성 안질환으로 수정체가 혼탁해져 안개가 낀 듯 흐리게 보이는 병은? 백내장. 짠 음식을 먹은 후 나트륨 배출을 돕는 미네랄은? 칼륨. 식사 후 바로 누우면 위산이 역류해 발생하는 질환은?
역류성 식도염. 과도한 업무나 스트레스로 인한 심신지침 현상을 일컫는 말은? 번아웃. 눈의 비타민이라 불리며 야맹증 예방에 도움을 주는 비타민은? 비타민 A. 음주 후 숙취의 주원인이 되는 독성 물질은? 아세트알데히드. 장시간 서 있을 때 다리 정맥이 부풀어 오르는 질환은? 하지정맥류. 술을 마신 다음 날 갈증이 나는 이유는 알코올의 어떤 작용 때문인가요? 이뇨작용. 과일의 당분 성분으로 과다 섭취 시 지방간을 유발할 수 있는 것은? 과당.